안녕하세요, 김사장입니다. 오늘은 고려대학교가 자리 잡고 있는 안암역에 나왔습니다. 어, 오늘도 본의 아니게 대학 상권을 한번 임장하러 나왔는데, 안암역 상권이 조금 작다 보니까 오늘은 안암역 기준으로 북쪽과 남쪽 두 쪽 상권을 한번 간단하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쪽은 뭐 참사리길이라고도 하고 그냥 고려대 상권이라고 불리는데, 보통 메인 상권은 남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북쪽도 마찬가지로 뭐 근생 상권이나 이런 게 자리 잡아 있지만 아무래도 주류는 남쪽이다 보니까 북쪽은 한번 분위기만 간단하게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북쪽으로는 고려대랑 고려대학교 병원이랑도 다 연결되어 있어서 <clears throat> 북쪽으로도 소규모 상권이라 어, 원룸들 수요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대학 상권이기 때문에 방학 시즌에는 조금 한가한 편이고요. 뭐 병원이 자리 잡고 있긴 해도 병원 자체가 큰 수요가 될까 라는 생각은 조금 해보게 되는 위치입니다. 안암역 북쪽은 어, 매물 거래된 거는 이십오 년 기준으로 평당 사천사백에 거래가 된 사례가 있고, 매물은 뭐 여기 이 차선 메인도로 이면에 따라 다르겠지만 삼천에서 오천, 뭐 팔천에서 구천, 최대 매물로 나온 금액은 일억 삼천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상권 자체가 크게 매력적으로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저 앞에 펜스 쳐져 있는 저 건물이 이십오 년 오월에 백사십억에 매각된 건물인데 신축을 하려고 철거를 해놓은 상태 같네요. 이 건물 같은 게 어, 아까 말씀드렸던 평당 사천사백에 거래가 된 사, 사례입니다. 어, 어, 메디트라는 곳에서 매각을 진행했는데, 음, 고대 쪽에 이거 말고 다른 매물이 하나 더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북쪽에 하나, 남쪽에 하나. 근데 두 개 다 매각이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까지 왔을 때 뭐 근생상권보다는 주로 원룸들이 자리 잡아 있는 걸로 보이고요. 저 위쪽으로 가면 이제 뭐 고려대 기숙사랑 고대병원이나 이런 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 샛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날씨가 살짝 풀린 듯한 느낌인데 그래도 춥기는 춥네요. 기본적으로 매물은 덜어 나와 있지만 거래가 그렇게 수월하게 이루어지는 곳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실거래를 봤을 때도 그렇게 느껴지고요. 이쪽이 개운사로 보여집니다. 개운사가 있고 보타사가 있고 절이 두 곳이나 있는 것 같네요. 담벼락을 따라 이 위쪽까지는 대부분 주택이네요. 요 앞쪽에 지금 빈 땅도 이십오 년 구월에 십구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평당가로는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하, 이 안쪽에 아무래도 저렴한 땅은 원룸을 짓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지가 팔십이 평인데 평당 이천오백이면 엄청 싸죠. 요런 거는 역세권 오백 미터 안에 들어오다 보니까 요즘 엘에이치 매입주택이나 뭐 에스에이치 매입주택 지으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조건이 보통 역세권 오백 미터에 이 종, 삼 종, 한 뭐 백 평 규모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원하는 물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특별할 게 없는 곳인데 이면 쪽으로 살짝 들어가서 이면 쪽으로 한번 보고 남쪽 상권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인근으로 대학들이 꽤나 많이 자리 잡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 성신여대, 한성대, 그리고 경희대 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고려대 상권은 뭐 인근 대학교 인근 대학생들도 뭐 더러 찾는 상권이긴 하지만 뭐 본인들 대학 앞에도 상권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찾아오는 상권은 아니고요. 그나마 이쪽 상권이 활발할 때는 개학 시즌, 그리고 고연전 할 때, 그럴 때는 굉장히 플랜카드도 많이 걸리고 있고 학생들끼리 많이 축제를 즐기는 곳입니다. 음, 이면도 마찬가지로 대부분 원룸들 다중주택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이제는 한번 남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남쪽 상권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쪽 메인도로도 그렇지만 이면도로 쪽으로도 조금씩 근생 상권들이 자리 잡고 있는 위치라 안쪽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남쪽 상권 같은 경우에는 매물은 평당 한 육천에서 구천까지 나와 있고, 최근 거래된 사례는 평당 팔천육백만 원, 그리고 과거에는 평당 일억 이상 거래된 사례도 있습니다. 확실히 북쪽에 비해 남쪽이 프랜차이즈들도 많고, 뭐 이런 안경, 렌즈, 헬스장, 식당 할 거 없이 많이 자리 잡아 있고요. 지금 봤을 때 일 층 공실은 크게 없는 듯한 느낌입니다. 대학 상권의 무인사진관 빠질 수 없죠. 이쪽에 그 박정희 대통령의 비자금을 담당했다고 흔히 알려져 있는 박옥성 씨의 단독주택도 이쪽에 자리 잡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소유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어, 확실히 도로는 이쪽 조금 도, 좁은데 인도가 넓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상권 자체는 가시성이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맥도날드도 있고요. 고대 상권도 찾으시는 분들은 더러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쪽이 어, 그래도 성북구에 자리 잡은 상권 중에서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서 찾으시는 분들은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또 그렇게 없네요. 이 스타벅스 같은 경우도 이십일 년에 삼백육십칠억에 거래된 사례인데요. 어, 평당가로 일억 육백만 원 수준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일 층 공실은 없어 보이죠? 없어 보이고, 네, 그리고 요 건물이 제가 알기로는 이쪽 제일 고가로 거래된 사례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십일 년에 팔십사억에 거래가 됐고요. 어, 한 차례 리모델링을 한 그런 건물이에요. 이십 년도에 칠십삼억 오천, 이십일 년도에 팔십사억, 평당 구천칠백, 일억 천 그렇게 거래가 된 사례인데, 어, 현재 일 층은 공실은 없지만 이, 삼, 사 층은 현재 리모델링인지 철거인지 공사를 하고 있네요. 이쪽으로 가면 고려대 공학관, 자연관 이쪽이 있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안암 오거리 직진하면 신설동이 나옵니다. 한번 이제는 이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면 쪽도 아까 북쪽과 다르게 상가들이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런 안쪽의 매물들은 가격대는 약간 가벼운 편입니다. 사십에서 육십억 사이 그렇게 가벼운 편이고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나 이면이니까 하나 더 이면 쪽으로도 한번 둘러볼게요. 이쪽도 왕십리 상권이랑 크게 다를 거 없이 어, 뭐 저층부는 근생으로 맞춰져 있지만 상층부는 원룸이나 다중주택인 경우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수익률은 받쳐줄 수 있는 건물들이 꽤나 있습니다. 오, 이쪽에 안암 상권에서 제일 세련된 건물이 자리 잡고 있네요. 아, 아무래도 대학교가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이런 코워킹 스페이스, 성북구 가족센터, 고려대 캠퍼스타운 뭐 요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안암 어울림센터. 그 건물이 외관이 예쁩니다. 네, 한번 멀리서 외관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하나 이면 더 안쪽으로는 원룸, 원룸들이 많아 보입니다. 아직까지 개발 안 된 이런 단층 건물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고, 왠지 느낌은 맛집으로 보이는 요런 손칼국수 집도 있네요. 이쪽 동네도 크게 재개발이나 개발로 묶여 있지는 않은 동네라 그런지 재개발 투자나 그런 수요는 많이 없는 듯 하고요. 왕십리 상권이나 안암 상권이나 느낌이 비슷하죠. 한양대병원, 한양대학교, 고려대학교 병원, 고려대학교. 느낌은 비슷한데 뭐 지역적인 특색이 있겠죠. 성동구와 성북구. 지역적인 특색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성동구 쪽이 더 좋다고 생각이 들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쪽 고려대 상권이 개인적으로는 더 좋다는 생각입니다. 성... 왕십리 상권은 주로 배후세대가 조금 더 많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쪽 고려대 상권은 마찬가지로 배후세대는 풍부한 편이지만 인근 인프라로 학교들이 더 많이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학생이나 이런 수요는 이쪽이 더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제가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봤습니다. 쭉 둘러봤을 때 분위기는 확실히 공실은 없는 느낌이고, 방학이다 보니까 한가한 느낌도 나지만 개인적으로는 왕십리 상권보다는 고대 상권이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요. 두 상권에 투자를 한다면 저라면 고려대 상권을 더 추천을 하고요. 오늘 임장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